구십팔. 괜찮아. 네가 다리를 잡아주고 있잖아. 조금 더 할 수 있어. 응, 거의 다 왔어. 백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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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순간 다리가 아파서. 아, 아, 안 봐도 돼. 진짜 괜찮다니까. 아, 그렇게 바로 올리면 어떡해. 아, 아무래도 근육이 긴장했나 봐. 내 가방 안에 냉각 스프레이 있으니까 그거 뿌리면 돼. <laughs> 특별히 주의할 건 없으니까 걱정 마. 아, 차갑고 시원해서 좋아. 응, 조금 나은 것 같아. 봐, 심각한 거 아니라니까. 뭐? 자주 다치는 거 아니야. 그냥 운동할 때 스프레이 챙기는 게 습관이라 그래. 진짜야. 못 믿겠으면 잘 봐봐. <laughs> 거봐, 내 말이 맞지? 됐어. 스프레이는 넣어둬. 후, 덕분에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. 앞으로는 준비 운동도 열심히 해야겠어. 그럼 이제 집에 가자. 봐, 혼자 걷는데도 문제 없잖아. 아, 아, 그래도 아직은 좀 아프네. 알았어, 알았다니까. 그럼 먼저 병원부터 가보자. 물론이지. 다 네 말대로 할게. 응? 여기에 디테일을 넣으면 더 예쁘겠지?
어, 갑자기 여긴 무슨 일이야? 반갑지 않은 게 아니라 난, 음, 뭐 좀 만들고 있었거든. 이거? 별거 아니야. 진짜 그냥 재미로 만드는 거야. 안 돼. 지금은 진짜 못 보여준다니까. 아직 완성도 못 했다고. 어, 하지 마. 간지러워. <laughs> 땅콩이 너 맞아? 돌려줘. 안 도와줘도 돼. 나 혼자서 잡으면 되니까. 소파에 있네. 지금이야! 어, 조심해! 어디 봐봐. 세게 부딪혔어? 아, 괜찮으면 됐어. 그나마 소파라 다행이야. 전부 땅콩이 녀석 때문이야. 이 녀석, 물건은 대체 어디에 갖다 둔 거야? 어, 이게 여기 떨어져 있었구나. 어디 보자. 응? 다행히 망가지진 않았네. 에, 이, 일부러 숨기려고 한 건 아니야. 무드등이 아직 완성이 안 됐거든. 서프라이즈로 널 깜짝 놀라게 해줄 생각이었는데. 기쁘다고? 진짜? 맞아. 이 무드등은 조명이 은은해서 밤에 켜도 눈에 부담스럽지 않을 거야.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. 좋아. 완성하면 바로 가져다 줄게. 응, 약속.